안녕하세요, 아로마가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심장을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심장관리 오일을 아로마 디아이와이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용기 소독부터 해볼게요. 자, 식물성 에탄올로 이렇게 거꾸로 톡톡톡톡 하고 두고요. 롤온도 칙칙 해서 두고요. 그 뚜껑도 톡 해서 두고요. 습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시고요. 코코넛 오일 여기 오십 퍼센트까지 채워볼게요. 오늘은 캡 없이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십 도로 딱 세워서 뿅 뿅 뿅 뿅 누르면 돼요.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다섯 가지 에센셜 오일을 넣을 거예요. 첫 번째 오일은 밸런스 오일이에요. 밸런스 오일은 유향, 가문비나무, 녹나무, 목석꽃 오일들이 블렌딩 되어 있는 오일이에요. 이 밸런스 오일은 하는 역할이 이렇게 적혈구가 막 이렇게 뭉쳐 있을 때 뭉친 걸 우리가 혈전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잘 풀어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오일이고, 그래서 적혈구들이 탱글탱글탱글하게 건강한 모습을 잘 찾아갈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이 바로 밸런스 오일이에요. 자, 그러면 밸런스 오일 제가 열다섯 방울 넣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번에는 사이프러스 오일을 또 열다섯 방울 넣어 볼게요. 사이프러스 오일은 굉장히 혈액 순환을 돕는 에센셜 오일이에요. 치질이나 뭐 하지정맥류가 있을 때도 굉장히 이렇게 도움을 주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걸 열다섯 방울 넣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번에는 아로마 터치 오일도 열다섯 방울 넣을 건데요. 아로마 터치 오일은 페퍼민트, 그 다음에 자몽, 그 다음에 라벤더, 바질, 어, 그런 오일들이 또한 블렌딩 되어 있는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열다섯 방울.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을 더 이제 효능이 좋게 도와주는 시너지 효과를 내는 프랑킨센스 오일 열다섯 방울, 코파이바 오일 열다섯 방울 넣어볼게요. 프랑킨센스 오일은 항암, 항염에 도움이 되는 오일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넣었고요. 코파이바 오일. 코파이바 오일은 코파이바라는 나무에서 추출되는 에센셜 오일인데 면역을 올리고 통증, 그 다음 항균, 소화 여러 군데에 굉장히 도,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열다섯 방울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 조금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구십 퍼센트까지 채웠고요. 롤은 끼워서, 어, 옆으로 오십 번 흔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자, 이렇게 어, 심장관리 오일이 완성됐어요. 사용법은요, 여기다가 이 왼쪽 가슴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 왼쪽 가슴에 요렇게 요렇게 발라서 문질러서 쏙쏙쏙쏙 문질러 주시고, 여기 이 안쪽으로도 발라주세요. 여기, 여기 팔꿈치 안쪽에, 팔꿈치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네, 이쪽도 발라주시면 좋아요. 이쪽도 그냥 발라주세요. 네, 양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고, 하루 세 번 이렇게 바르면 굉장히 이제 심장에 도움이 되는 그런 블렌딩 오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그 심장이 좀 더 건강해지고 더 활력이 있어지면 정말 정말 좋겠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